자, 우리 한화솔루션을 보여 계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한화솔루션에 많은 거래대금이 몰리면서 상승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좀 빠르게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빠르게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 자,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은 백 퍼센트 공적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절대로 드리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금전을 요구한다라고 하면, 돈을 요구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자, 빠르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한화솔루션 다시 한번 최근 들어서 거래대금이 슬슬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등도 굉장히 잘 나온다라고 볼 수 있죠. 앞으로 변동성이 진짜 심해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오늘 필수로 좀 알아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지금 상승은 아무래도 이 기대감 자체로 큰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지금 아무리 세액공제 이슈가 많다고 해도 결론적으로 우리 한화솔루션의 입장은 어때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우리는 이 중국을 완전히 제치고 미국에 들어가기 때문에 세액공제가 폐지가 된다고 해도 많은 수익성을 예상한다. 뚝심 있게 사업을 밀고 나가겠다는 자신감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세액공제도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현재 세액공제 유지해야 된다라고 입장을 강력하게 보여주면서 호재도 상당히 많이 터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다? 지금 이렇게 가격이 낮아 있을 때 우리가 기회로 생각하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큰 수익을 반드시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여러분들 매수 매도 하는 타이밍은 제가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 들어서 한화솔루션 제가 얼마에 매수하시면 드렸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만 팔천 원, 구천 원 구간에서 한번 매수를 드렸었고, 그리고 매도는 언제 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사만 원 구간 빠르게 매도하자라고 오월 십구일부터 말씀드렸죠. 사만 원 매도. 이때가 언제였습니까? 이때네요. 이때잖아요. 이때 매도하시고 이번에 매수하신 분들은 연속적으로 큰 수익 좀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텔레그램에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비밀 시크릿 종목들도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개인 전화번호로 한화 솔루션이니까 그냥 두 글자 한화 한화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전부 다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받아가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아요. 한화솔루션이니까 한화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죠? 뭐요? 비밀 시크릿 종목 제가 매일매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아홉 시 땡 하자마자 한 종목 드렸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두 종목, 세 종목 이상 계속 나가고 있으니까 꼭 이러한 급등주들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장이 괜찮으면 다섯 개 이상씩도 나가요. 그러니까 시크릿 비밀 종목 매일매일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릴 거 많죠? 뭐예요? 제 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일억 만들기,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대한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얻으실 수 있게 일억, 십억 그 이상 달성하실 수 있게 최대한 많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꼭 얻어가시면서 좋은 수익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최대한 늦기 전에 빠르게 들어오시고 같이 한번 수익 보시길 바랄게요. 이제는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고 좋은 수익 반드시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 조금 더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 세액공제 이슈도 좋은 호재가 있지만 또 뭐예요? 정책적인 수혜가 국내 시장에서 강력하게 있잖아요. 태양광 국산화, 이재명 대통령 한화솔루션 최대 수혜 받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핵심 공약이 뭐였어요? 재생에너지 중심 에너지 전환을 약속을 했습니다. 하필 또 태양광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한화솔루션이 국내 시장에선 제일 큰 호재를 받을 가능성이 정말 넘쳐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미국 진출하잖아요. 한화솔루션이 적극적으로 나아가서 제품을 만들고 판매할 곳이 어디예요? 여러분들 생산 자체를 어디서 합니까? 미국이요. 미국. 태양광 산업의 주요 시장이 어딥니까? 미국이에요. 미국에서 만들어서 미국에서 공급을 한다는 겁니다. 심지어 원래 중국산 비중이 굉장히 높았는데 이번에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더욱더 큰 수혜를 우리가 반사이익을 받을 확률이 높아졌다는 거죠. 한미동맹으로 인해 많은 수주 물량이 한국으로 현재 집중이 되고 있습니다. 태양광뿐만이 아니에요. 지금 조선업도, 방산도, 에이아이도, 원전도 난리가 났다라는 겁니다. 미국이 대한민국에게 계속 매달리면서 수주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태양광도 무조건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 실제로 수익도 크게 나기 시작했죠. 지금 뭐예요? 한화솔루션 이번에 신재생에너지 사업 실적 올해로 흑자 전환했습니다. 심지어 흑자 전환 굉장히 큰 수치로 했어요. 어때요? 일 분기 신재생에너지 부문 매출이 이조 천억 정도가 됐는데요. 여러분들 기존 대비 전년 대비 오십삼 점 육 퍼센트가 증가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미국 주택용 에너지 사업이 굉장히 크게 확대가 되고 있고 이 태양광 모듈 판매 플러스 모듈 렌탈 자체가 증가하고 있어요. 이거는 태양광에 미국이 훨씬 더 관심을 많이 가지기 시작했다. 전망 자체가 좋아졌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자체가 이번에 또 세액공제로 굉장히 시끄럽잖아요. 결국 뭐예요? 세액공제를 유지해야 된다는 입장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매우 긍정적인 호재성 뉴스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나 구글 같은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반대 입장을 표명하면서 폐지 반대의 흐름을 강력하게 주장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공화당 내부에서도 폐지에 대한 회의론이 등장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톰 틸리스 상원 의원이 그러한 주장을 해주고 있죠.
법안 통과 가능성이 상당히 낮아지면서 불확실성 해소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다시 한번 확정이 나면서 큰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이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감세 혜택이 유지되면 생산 단가에서 경쟁력 확보가 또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많은 수입이 날 수 있고, 여러분들 심지어 세액공제 통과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많은 매출이 발생하면서 실적으로 인해서 좋은 상승이 나올 건 뻔하디 뻔한 결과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뭐다? 한화솔루션은 지금이 기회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를 계속 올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꼭 얻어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한화솔루션이니까 그냥 편하게 한화 한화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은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당연히 백 퍼센트 전부 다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한화솔루션이니까 한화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에게 시크릿 비밀 종목 진짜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어요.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루에 많으면 둘에서 세 종목 이상, 하루에 진짜 많으면 다섯 개 이상씩도 나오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추가적으로 급등 수익 많이 많이 좀 얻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제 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일억 만들기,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일억, 십억 그 이상 받으실 수 있게끔 최대한 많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미 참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늦지 않게 최대한 빠르게 들어오시고 수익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게 좀 좋은 수익을 반드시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매일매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시면서 좋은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같이 한번 제대로 가보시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아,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케이에프 구십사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